안녕하세요, 살구예요. 오늘은 지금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퍼스널컬러 진단을 받으러 왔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봄 웜톤? 어떻게 이러지?
신기하다.
음.
살구.
그러면 네, 그래서 오늘 컨설팅 하시고 두 분 어울리는 컬러에 맞춰서 메이크업 색깔이나 어, 그거 뭐 한번 이제 발라보시고 테스트하는 시간도 있고요. 체형은 제가 체형을 다 재고 타입에 따라서 이제 옷 입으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부분들 알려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네. 사부님 피부톤 체크하면 피부 되게 하얀 편, 밝은 편이시고 어, 피부는 우리는 동양인이기 때문에 다, 다 어느 정도 노랗고요. 이 노란 피부랑 핑크 피부가 얼만큼 분포되어 있느냐를 보는데 홍조 말고도 미간이나 코 주변, 턱에 있는 피부들도 같이 봐요.
음,
그렇게 봤을 때 사부님은 음, 노란 피부보다 핑크 피부가 더 많이 보여요. 보시면. 그쵸?
음, 홍조 때문인가?
이런, 아니요. 미간이나 이런 데 봐도. 그쵸?
오,
어, 이렇고 눈가도 그렇고 볼도 그렇고 입술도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더 가까워요. 어, 턱이나 이런 데도 보시면.
음, 음.
그쵸? 응. 이런 피부도 있지만 이런 피부 있어요.
아, 진짜 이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음. 헤어는 염색 전 여기가 원래 헤어죠.
네.
거의 블랙에 가까울 정도로 피부 대비 좀 어두웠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 엄청 까맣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난 여기 짙은 브라운. 음, 음. 그래서 피부 비해 더 그래 보여요. 피부가 밝으니까 대비감이 좀 있어요.
음.
그런 느낌의 눈동자는 지금 렌즈 끼셨어요?
네, 렌즈 갈색 꼈어요.
응. 네, 원래는 어, 이 정도인데 약간 더 노랗게 브라운이 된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또 제가 궁금한 게 저번 주말에 바닷가를 와- 갔다 와서 탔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럼 좀 톤이 변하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 변해요?
메이크업 하셔도 안 변해요. 메이크업 한다고 해서 퍼스널 컬러가 크게 바뀌진 않아요. 근데 메이크업 최대한 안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린 이유가 그래야 색깔의 차이를 크게 느끼실 수 있어요.
음,
또 탄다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 사장님이 타는 거랑 나처럼 이런 피부가 타는 거랑 톤 차이가 어, 한계가 있어.
다른.
아무리 타도 이렇게까지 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응, 그래서 어.
음.
자, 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웜 타입이신지 쿨 타입이신지 보고 그 다음에 한 타입이 나오면 거기서 이제 더 정확하게 볼게요. 자, 여기 입 주변부터 해서 코 밑으로 해서 여기 피부 먼저 볼게요. 웜, 쿨. 그래서 피부가 밝아지고 어두워지는 것보다는 피부톤이 정돈되는 느낌?
아,
음, 당연히 이 색깔이 진하고 이 색깔이 더 밝아서 여기서 tone up이 되지만 그냥 밝아지지 않고 그냥 어둡지 않아.
아,
노래, 어, 노래지고 빨개지죠.
주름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게 보여? 난 안 보이네.
어, 왜냐면 이게 톤이 정돈이 안 돼서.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음,
여기 톤이 정돈이 안 되잖아. 노란데 노랗고 빨간데 빨갛잖아.
팔자주름. 음,
노랗고 빨갛고 톤이 정돈이 안 되고 여기서는 그냥 밝아지지 않고 균일하게 밝아지는 느낌이 있죠. 자, 계속해서 보면 웜,
음,
쿨. 어때?
음.
웜일 때 여기 노래죠, 여기. 응.
너 쿨톤이야?
쿨일 때 깨끗해져.
그런가 봐.
턱끝이랑 이마끝이 여기 맑아 보이죠? 여기서 너무 노래지고 색깔이 되게 붉어 보이고, 여기서 보면 컬러랑 얼굴이랑 자연스럽게 보이면, 왜 그러냐면 볼, 입술 색깔이랑 비슷해 얘가.
헐.
거울 보시면.
음.
그쵸? 근데 얘는 여기 노랗게 만들잖아.
어?
칙칙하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들고.
어?
음.
어, 난 웜 지금 오프닝 찍고 왔는데 저는 왠지 봄 웜톤일 것 같아요 이랬거든.
그럴 수 있어요. 안 해봤으니까.
음.
그렇죠?
어, 잘 어울린다.
웜에 노란색.
어, 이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과연 그럴까? 더 예쁜 색깔이 있어요? Cool lemon yellow.
어?
훨씬 뽀얘지고 여기서
우와.
어, 뭐야?
뭐 노랗게 노래지지. 깨끗해지고 갑자기 홍조 심해지고 여기 주름 생기고 올라오고.
우와.
어, 이, 원래 다들 이렇게 심해요?
음, 음, 심해요. 음,
차, 아, 다들 이렇게 차이가 나요? 쟤도 그렇게 날 거예요?
음, 음, 음.
웜톤이 잘 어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요.
아,
뭐?
응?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나 근데 이런 색깔 엄청 좋아하는데.
음, 음.
너 좋아하잖아.
응.
쿨, 민트 너무
색깔 이거 엄청.
어?
예쁘지? 턱을 들어서 옆모습을 보여줘봐. 여기가 여기 노래지고 깨끗해지고.
우와.
그래서 그라데이션 되고.
우와. 우와, 신기해.
음, 음. 렌즈 이제 노란 거 그만 껴야 돼. 그레이도 껴요?
여기가 웜톤이죠?
그레이 자주 껴요, 원래.
그치? 그레이를 더 잘 낄 거예요. 그레이가 쿨이거든요. 자, 그래서 음, 조금 색깔 잘못 쓰면 얼굴이 울긋불긋해지고 색깔을 잘 쓰면 깨끗해져.
음. 얘는 근데
웜일 때 색깔 봐봐. 여기 턱 들어줘 보여줘 봐봐. 색깔 봐봐.
음,
봐봐, 여기 붕붕붕 뜨고 착 붙어. 여기 보세요. 여기 포인트 봐봐. 음.
음. 어떻게 이러지?
신기하다.
음. 그래서 화장품 오렌지 계열.
어쩐지 내가 오렌지 안 쓰잖아.
그치.
응.
오렌지 안 쓰고는 웜일 수가 없어요.
아.
음.
아,
아. 음.
그래서 옷 잘못 입으면 홍조가 되게 심한 것 같아. 오늘따라 되게 얼굴 노래 보이는 느낌이 있고 깨끗해지면서 딱 정리되는 느낌이 있고 턱끝부터 이마끝까지 균일해 보이죠.
음.
그래서 쿨 타입.
뚠뚠따 한 번만 해줘.
음.
뚠뚠뚜?
어, 뚠뚠따.
어떻게 하는 뚠뚠뚜? 뚠뚠따?
<laughs> 귀엽다. 귀여워.
아, 진짜?
그리고 이미지가 약간 봄스럽게 그렇게 발랄하고 생기 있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봄 타입이라고 생각했을
귀여워.
음.
수 있어요.
아,
어.
그럼 무슨 쿨인가요, 저는?
자, 이제 찾아볼게요.
네.
네. 그래서 쿨에서는 어떻게 나눠지냐면 색깔이 좀 진하고 선명한 느낌이 많은 쪽 우리가 겨울 타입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뒤에 있는 이런 색, 색감이 좀 밝고 부드러운 느낌이 많은 쪽을 우리가 여름 타입이라고 그래요.
음. 아. 음.
그래서 앞, 어, 앞쪽에 있는 그래서 여름
얘 여름 쿨톤 아니에요?
여름 같아.
타입. 자, 여기서 보는 포인트는 원래 갖고 계신 요런 살구님 피부톤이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서 이목구비가 좀 더 또렷해 보이는 쪽이 어느 쪽인지 볼게요. 겨울 타입.
여름 타입, 원래 피부톤 여름색. 음.
신기해.
얘는 원래 피부톤 여름색, 겨울색.
어?
어때요?
어?
얼굴이 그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어?
응.
네, 엄청 진해져요, 사람이.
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면 밝아지는 것 같지만 원래 밝은 게 유지되는 느낌이 있어요.
음. 뭐 약간 뭐라 그랬지? 파운데이션 뭉쳐있던 거 펴낸 느낌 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래서 얼굴 근처에 어두운 색보다는
이런 색 좋아해서 많은데.
어, 입어도 돼요. 근데 밝게 앞으로는 얼굴 가까이에 오는 색깔.
오.
어, 이런 색도 예쁠 수 있어. 근데 보시면 이렇게 가야 돼요. 음, 음, 음.
음, 이 색이 제일 예쁘다. 아, 아, 얼굴 말고.
봐봐. 음, 예뻐. 어. 특히 라벤더가 되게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여름 타입의 대표적인 색깔이거든요.
음. 네, 라벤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얼굴 근처에 밝은 색깔 쓰셔야 되는 여름 타입. 네, 요렇게 두 가지로 달라요.
아.
여름 타입 느낌이.
와, 이쁘다.
음, 둘 다 예쁘죠?
둘 다 이쁘다.
어, 둘 다 예뻐요. 둘 다 여름 타입이니까 써도 돼.
이런 색도 맞아, 예쁘다.
근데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흰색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화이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라이트 톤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거는 그레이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얘를 뮤트 톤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라이트 뮤트로 여름 타입은 나눠져요.
얘는
음.
근데 전 이, 왠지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뭐예요?
음, 이제 한번 해볼게요.
아니에요?
네.
와, 와, 이게 여기서 계속
<laughs>
나 이랬는데도 또 똥눈인 거 아니야?
세밀하게 계속 나간다. 아, 이뻐.
뮤트색은 그래서 화장품 살 때 많이 쓰실 수 있어요. 섀도우나 블러셔나 이런 거는 이런 색이 더 편해요.
음.
얘를 바르는 것보다 섀도우를. <laughs> 라이트는 화이트가 들어간 걸 대볼게요. 그러면 더 뽀얘져.
음.
음, 네, 네, 네.
깨끗해져. 음. 그럼 당연히 깨끗해지는 거 아니냐 하는데 뮤트 타입은 약간 혈색이 빠져요. 이렇게 너무 하얀 거 쓰면. 근데 살구님은 뮤트도 물론 예뻐요. 편안해 보이고. 근데 라이트는 여기서 보면 약간 이렇게 상큼 뭔가 그런 느낌.
이게 음.
맑아지고 여기서 라이트로 되면 더 깨끗해.
음.
입술색은 거의 변화가 없고 피부만 여기만 더 깨끗해지는 느낌이 있어.
음.
근데 뮤트 타입은 약간 입술색이 빠지거나 혈색이 좀 빠지는 타입들이 있어요. 너무 하얀 거 쓰면.
아.
그래서 살구님은 음, 라이트.
여름 쿨톤, 라이트 톤.
네. 블루로 머리를 하는 거 자체는 일단은 쿨이라고 보면 돼. 왜냐면 파란색이 베이스로 들어간 색깔이 예쁜 사람이니까 파란색으로 머리를 해도 심지어 괜찮았던 거예요.
음,
어, 어.
네, 엄청 반응이 좋았거든요.
어. 근데 그래서 기본색에서 브라운을 조심하셔야 돼요. 블랙, 그레이, 네이비, 브라운 중에 브라운 요런 거.
어.
이상해.
그래서 코코아 브라운으로 입어야지.
아.
음. 이거 봐봐. 황토 색깔 되잖아.
너 지금 진짜 화면 장난 아니야.
음.
저 아까 화면 잘못된 줄 알고 조정하려고 그랬어요. 웜톤 됐을 때.
음. 베이지 말고 그레이로 가야 돼. 기본 색깔.
맞아요. 저 베이지가 진짜 안 어울려요.
어, 베이지 막 연결된 거 같지, 피부가. 그쵸?
네.
어, 별로고 이렇게 딱 돼야 돼. 깨끗해 보여. 그래서 기본색도 브라운이나 베이지 이런 거는 피하셔야 돼요.
맞아.
음. 그래서 머리도 그냥 브라운이 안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이 정도 브라운 헤어는 괜찮은데 노래지면 안 돼. 이렇게 골드가 되면 안 돼.
아, 어쩐지 애쉬 브라운으로 딱 염색했을 때는 너무 잘 어울렸는데 빠지고 노란빛 도는 탈색머리 되니까 완전 안 어울려.
그치? 응, 응. 어, 머리 빨개지죠, 막. 이런 데가 갑자기 노래져. 그래서 막 쿠션으로 막 계속 이런 데 두들길 수 있어.
음.
끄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거.
음.
자, 불 끄면 안 돼요.
진짜.
켜야지. 화장 실컷 해놓고 옷 컴컴한 거 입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얼굴 가까이 있는 밝은 색깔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 녹색도 지금 쿨 톤인 거긴 하죠, 이거.
어두 음, 다 괜찮아요. 여기 있는 거 다 괜찮은데 지금 베스트를 찾는다고 보니까 흰기가 도는 게 좀 더 예쁘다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쿨 여름에 라이트 톤. 네, 수고하셨어요. 그래서 머리 너무 골드로 하지 마시기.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렌즈 그레이가 더 잘 썼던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네.
음, 네, 수고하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머리 묶을까요?
키가 어떻게 돼요? 음.
저 백육십이요.
백육십.
조금 안 돼요.
음, 백육십으로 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상의 하의 중에서 뭘 많이 더 고민해서 사요?
여기 있어요. 저 상의.
어, 왜?
저 약간 상비 타입이어가지고 다리는 날씬한데 선배님.
네. 음.
<laughs>
팔 내려주시고.
어, 쓰리 사이즈 공개해주세요.
삼십오,
네네.
오, 진짜?
근데 배도 삼십오.
의외다.
이십육. 아이고.
허리, 허리 일부러 꽉 재주셨어.
진짜? 이십오, 이십육. 다리 잴게요.
조금 남았어요? 다리 길이도 재요?
이렇게. 응, 그 비율이 좋으니까.
오, 아, 그렇게 긴 재요? 다리 길이를?
와, 대박이다. 아찔하다.
이십구.
골반부터 재는 게 아니구나.
다리 긴데? 다리 길어요. 이십구.
안녕하세요. 입술은 안 바르는 게 낫죠?
네, 입술은 안 바르고.
나
정리하면 퍼스널컬러 두 분은 웜 타입 아니고 쿨 타입.
와.
풀타입이었다.
어, 그래서 또 얼굴 근처에 밝은 색 쓰셔야 되는 여름 타입. 여름 타입에 살짝 grayish한 게 더 예쁜 뮤트 톤. 흰기가 맑게 들어간 게 더 예쁜 라이트 톤. 이렇게 대각선 나눠서 이렇게 봐야 돼.
아, 야, 이렇게 보면 진짜 잘 나오네.
음, 느낌이 좀 달라.
그러네.
음. 한번 볼게요. 잘 쓰고 있는지. 어, 이거 좋고 얘도 괜찮고 통과.
단델리온 통과예요?
음, 단델리온 통과고.
얘가 지금 깨졌거든요?
오, 좋아.
근데 너무 잘 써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냥.
어, 어, 얘 봐봐.
제 인생 블러셔거든요.
음, 이거 자체가 쿨이잖아.
뭔데 이게?
완전 흰기 도는 핑크.
어, 파스텔 핑크.
오,
이거 빨강인데 빨강 중에 제일 잘 어울려서 가져왔거든요.
그래. 어, 어, 이게 맑은 빨강이에요.
약간 맑은 빨강?
맑은.
아니, 맞아요.
어, 그래서 쿨이에요. 하지만 얘는 안 돼요.
어? 이거 제일 최근에 샀는데 어쩐지 잘 안 받더라.
너무 노래요. 너무 노래. 어, 잘 맞고. 통과, 통과. 어, 이것도 완전 쿨. 음, 쿨.
아, 그래요? <laughs> 뭐야?
음.
나, 나 알고 있었던 거야, 뭐야?
그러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것도 cool. Russian red?
루비 오일.
루비오? 어.
음, 이거 얘 탈락.
너무 쿨이야. 뭐 이렇게 내가 발라볼 그게 없이 너무 쿨이야. 자.
괜찮을 수 있어요. 네, 믿어봐요. 이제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네.
네. 자, 액세서리는 골드, 실버 상관없는데 실버가 쿨 타입 가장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로즈 골드. 염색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렌지빛이 들면 안 되고 골드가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내가 봄, 봄 웜이라고 생각했으면서도 사실은 막 본능적으로 이 쿨색을 쓰, 쓰고 있었다는
음. 그래. 음,
너는
게 너무 신기해.
음,
어울리는 걸 잘 사서 쓴 거지.
그니까.
음. 자, 체형은 이렇게 일곱 가지로 나오는데 어떤 체형이 예쁘고 안 예쁘고는 아니에요. 예쁜 부분이 돋보일 수 있도록 객관적으로 알려주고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도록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저희는 어떤?
자, 그래서 둘 다 모래시계예요.
네.
응?
음.
오!
오.
좋은데?
모래시계예요. 가슴의 사이즈와 골반의 사이즈가 균형을 이루는 타입을 모래시계형이라고 해요.
콜라병, 콜라병.
응, 맞아. 인치, 센치. 그래서 온라인 쇼핑할 때 인치보다 센치를 더 잘 보는 게 좋아요. 둘의 장점은 뭐냐? 가느다란 허리예요. 왜 가늘다고 얘기하냐면 골반에 비해 허리하고 힙의 사이즈가 십 인치 이상의 차이가 날 때 모래시계형이라고 봐요.
아.
근데 우리 누구나 여자들은 허리가 가늘지 않아요?
아.
할 수 있어요. 근데 허리 가늘죠. 남자들에 비해 허리가 들어간 체형이 여자 체형이니까. 근데 골반이 없는 타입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둘은 상의를 사는 것보다 하의 사는 게 더 어려웠을 수 있어요. 골반에 맞추자니 허리가 너무 크고 허리에 맞추자니 골반이 안 들어가고 어, 어, 그런 경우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저 그래요.
자, 그래서 허리가 어딜까요? 만져보세요. 맞아, 잘했어. 벨트를 거기서 묶어야 돼. 바지는 미디가 긴 걸 입어야 돼. 부츠컷이 제일 예뻐요. 그리고 스키니. 그래서 제일 예쁜 건 H라인, 펜슬. 어렵지 않죠? 자, 얼굴형.
우와.
둘은 얼굴형이 거의 비슷해.
네.
동근형이에요.
<laughs>
<laughs> 동근형, 여기가 넓은 게 아니야. 턱이 짧아. 둘이 거의 보면.
아, 어, 맞아요.
어, 동근형이야.
동안의 요소야.
응, 맞아.
턱 짧은 게?
어.
진짜로?
자, 그래서 이 타입은 뭐가 중요하냐면요. 가르마가 중요해요. 칠 대 삼 가르마.
칠 대 삼.
한번 해볼까요? 불러봐. 어.
팔 대 이.
그 봐봐. 그러면 여기가 빵!
응.
광대가 귀엽게 빵 올라오죠? 저거 보세요. 그래서 이걸 펜으로 한번 해볼게요.
야, 나 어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요?
응, 응, 응.
지금 내가 그게 없어가지고.
길어져. 그러니까 이게 얼굴을 갸름해진다니까.
여기도 한번 보여줘.
어, 그런가?
응.
이게 나아요?
오!
헐, 예쁘대.
어,
어, 아까 한 것보다 훨씬
응?
예쁜데.
예뻐.
진짜요?
음. 정수리 키를 올려줘야 돼. 그래야 얼굴이 훨씬 갸름해져.
넌 정말 가르마가 문제였구나.
그래. 음.
감사합니다. 웜톤데 여기는
아, 진짜. 컬러 내가 검색해서 주소를 알려줄게.
이십구 지하 일 층.
어, 아우어 베이커리 있는데요.
아우어 베이커리 지하 일 층.
사이더스 빌딩.
엔딩 한 번만 같이 찍어주면 안 돼? <clears throat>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재미없었으면 꺼버려!
안녕.
안녕.
오, 버스, 버스 지나가니까 흔들려.
응.
나 쌍꺼풀 봐.
응.
피곤해가지고.